안녕하세요. 은카채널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하고 함께 나왔습니다. 테슬라다운 업데이트. 작년에도 한번 홀리데이 업데이트가 있었거든요. 올해 크리스마스 맞춰가지고 또 이렇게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. 그거 한번 바로 보실게요. 지금 설치. 한번 해봤으니까 놀랍지 않습니다. 이름도 봐. 이 선물 포장을 푸는 중. 이런 작은 단어 선택 하나에 사람이 이 감성이 움직인다는 걸 테슬라는 알고 있는 거죠. 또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는 게 있잖아요. 뭐 작은 단차도 있지만 이런 작은 센스도. <laughs> 이제 퉁퉁 뭐 하는 거는 이제 놀랍지 않습니다. 해봤기 때문에. 어디 한번 소리 내봐. 업데이트를 처음에 하면은 소프트웨어 버전이 요런 게 나와요. 이게 나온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바뀌었다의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좀 많이 바뀌었으니까 요렇게 사용을 하세요 라고 알려주는 기능인 것 같아요. 건너뛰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탭을 해볼게요. 일부 항목이 컨트롤로 이동됨. 와이퍼하고 블루투스, 와이파이, 그리고 사용자 지정 가능한 새 하단 표시줄. 없던 컬러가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전과는 조금 다른 형태의 아이콘 모양인데 <laughs> 새 온도 퀵 컨트롤. 어? 이거 오토? 엉따가 오토라는 건가?
아주 간단한 튜토리얼이 끝나고 나면요, 이렇게 릴리즈 노트가 바로 나옵니다. 근데 화면이 정말 많이 바뀌었네요. 저는 지금 <laughs> 좀 적응이 안 되는데요. 테슬라 유저분들이 빨리 적응을 하셨으면 좋겠네요.
먼저 릴리즈 노트 한번 보겠습니다. 라이트 쇼라고 돼 있어요. 테슬라가 이렇게 불을 밝히면서 X의 그 팔콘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추는 그런 쇼입니다. 불쇼예요, 불쇼. 이 라이트 쇼 기능은 우리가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 사용자 지정 가능한 앱 시작 관리자라는 게 있는데요. 폰에서 하는 것처럼 아이콘을 이렇게 끌어가지고 많이 사용하는 거를 내가 직접 갖다 놓을 수 있다, 이런 뜻인 것 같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이쪽인 것 같은데, 이런 식으로 가져다 놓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토이박스다 그러면은 이렇게 X를 누르면 꺼지고 최대 4개까지 이렇게 가져다 놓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위치까지 왔다 갔다. 디스플레이가 간소화되었습니다 라는 거 이거 읽어보시면은요, 인터페이스가 좀 변화가 됐다 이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이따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. 다음 사각지대 카메라 보겠습니다. 방향지시등 켤 때마다 현대기아차 아이오닉이나 EV6에서 보던 것처럼 방향지시등을 왼쪽으로 켜면은 왼쪽 화면이 나오고 오른쪽으로 켜면 오른쪽 화면이 나오고 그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왼쪽. 응? 안 되는데? 자, 이 기능은 처음부터는 안 되고 메뉴에 들어가셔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. 같이 한번 볼게요. 자동차 아이콘 누르시고 오토파일럿에 가셔가지고요. 자동 사각지대 카메라 있죠. 요거를 활성화를 시키고
음.
켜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볼까? 오.
저는 아이오닉이 더 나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?
앞에
아, 바로 보이니까. 하긴 내가 깜빡이를 넣으면서 왼쪽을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 그런 순간인데 모니터까지 이렇게 내가 그래, 좀 약간 그렇긴 하네. 자, 다음 붐박스 메가폰 한번 눌려볼게요. 작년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시작됐을 때 생겨가지고 완전 관종놀이를 좀 <laughs> 했었던 건데 조금 더 고차원적인 관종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 이게 들릴지 모르겠어요. 아, 계란이 왔어요.
헐.
<laughs> 여러분! 날씨가 춥죠?
<laughs> 와, 욕하면 큰일 나겠는데요?
야! 안 됩니다. 그리고 게임이 몇 가지가 추가가 됐는데요. 소닉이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소닉은 빠졌습니다. 이게 판권 문제인지 뭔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. 서브우퍼 이퀄라이즈 조절을 할 수 있게 됐고요. 자, 다음 추운 날씨 개선 사항입니다. 이게 업데이트 할 때마다 한 번씩 보이는 내용이거든요. 근데 이번 업데이트 내용은 배터리가 우리 한 20% 그 안쪽으로 좀 낮게 있을 때 그때 preconditioning이라든지 아니면은 히터 예약이라든지 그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배터리 용량이 좀 적게 남아 있어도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됐다. 자, 다음 자동 시트 히터입니다. 첫 도움말 페이지에서 봤던 그 오토인가 보다. 자동으로 이렇게 팬이 나오기는 하는데 시트가 <laughs> 자동으로 되는 건 전 처음 봤는데요. 공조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나누어졌고요. 공조 화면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. 요 예쁜 그래픽은 그대로 두었고요. 요런 버튼들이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아이콘으로 되어 있다는 거. 그리고 여기가 전후해서 뒷자리에 후방 팬 같은 거 내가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래픽이 굉장히 예쁘죠. 이렇게 모드 끄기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. 이렇게 모드 끄기 하면 꺼지고, 자동으로 이렇게 해놓으면은
엉따도 자동으로, 원래는 전후가 아니고 여기가 시트 열선이었던 것 같은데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뀌었고요.
다음 블랙박스 클립 관리입니다. 컨트롤, 안전, 블랙박스, 블랙박스 클립 삭제를 누르면은 터치스크린에서 이렇게 모든 클립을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. 이 블랙박스 아이콘하고 이 카메라 아이콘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겨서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.
이게 뭐람? 음? 개별로 이렇게 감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 보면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
되게 편하고 좋다.
예, 개별로 다 삭제를 할 수가 있네요, 여기서. 음,
이게 또 이거 보니까 욕심이 나는 게 하나 있어요. 여기에 있는 블랙박스 영상을 휴대폰으로 이렇게 전송할 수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테슬라는 똑똑하니까.
자, 이제 릴리즈 노트를 접고 화면을 보고 있는데요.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. 뭔가 메인 디자이너가 교체가 된 걸까요? 너무 많이 바뀌어서 일단 좀 적응이 필요한 것 같아요. 먼저 느껴지는 장면은 뭔가 없어요. 점 3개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넘기면은 공기압도 보이고 뭐 했던 그것도 물론 없어졌고요. 뭐 없어. 여기 사용자 지정도 없고요. 와이파이 뭐 여기 있었던 애들 있죠. 걔네들이 안 보입니다. 첫 화면에서 조금 없다 싶은 것들은 자동차의 컨트롤에 다 갔어요. 아, 여기 있네. 이지 엔트리 요거. 여기로 다 이동이 됐습니다. 사이드미러 있고 작은 아이콘들, 그리고 와이파이 하고 다 컨트롤 안으로 들어갔다는 거. 화면에 이렇게 쭉 보이는 게 보기가 싫었던 걸까요? 요 정도 아이콘들은 밖에 있어도 상관없지 않나 싶은데 어쨌든 안으로 다 숨겨 놓았습니다. 요 녹화 중 요 아이콘도 안으로 들어왔네요. 감시 모드도 마찬가지고요. 응? 근데 글러브 박스는 어떻게 열지? 여기 있었는데 어딨지?
여기 있네요.
아, 글씨가 조금 작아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왼편에 있는 이 이름들도 굉장히 다들 바뀌었어요. 그 안에 있는 인터페이스도 마찬가지고 주행거리계라는 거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정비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아이콘이 나열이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또 뭔가 좀 다른 기능들이 있을 것 같은데. 오!
음.
오, 이게, 여러분, 이게 원래는요, 다크 모드가 없었고 시간에 따라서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 기능이었었거든요. 근데 마음대로 밝게 어둡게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잠시 봤는데 이 토이박스도 뭔가 좀 바뀌었어요. 영화관 부분에 테슬라 튜토리얼 이거 나 못 보던 것 같은데 이것도 새로 생겼고 인터페이스들이 굉장히 바뀌었어요. 이렇게 왼쪽에서 이렇게 아이콘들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아래쪽으로 들어갔고요. 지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요 놈이 아래쪽에 있었는데 위로 올라갔고요. 위에 이제 아이콘들이 없으니까 그냥 위로 올라가 버린 것 같아요. 같이 이런 이 선상의 아이콘을 볼 수 있도록. 근데 뭐가 하나 없어요. 이게 번개 마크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경로 탐색의 충전소로, 전 개인적으로 그 번개 아이콘이 우측에 있는 게 마음에 들었었는데 안으로 넣었습니다. 그리고 시선 고정할 건지 아니면 가는 방향에 따라 이렇게 틀 건지, 이것도 원래 이쪽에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로 왔고요. 이번 테슬라 업데이트가요, UI가 <laughs> 너무 많이 바뀌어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적응하기 나름이긴 한데 뭐 언젠간 적응을 하게 되겠죠, 유저분이시라면요. 이게 보니까요, 이 기능들을 추가하고 수정을 하려다가 그냥 아예 한번 리뉴얼을 해버린 것 같아요. 나름대로는 내부에서 고민을 아마 많이 했을 겁니다. 이게 테슬라는 이 모니터 안에서 다 조정하는 시스템인 거잖아요. 그만큼 이 많은 내용을 효율적으로 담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고민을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도 많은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. 그래도 테슬라가 우리에게 조금 더 편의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한 거라 생각하고 예쁘게 한번 봐줍시다. 익숙해지도록 조금만 만져보면요, 더 좋을 거예요. 노력을 얼마나 했겠습니까? 이번 업데이트를 보면서요, 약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, 야, 너 전기차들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니네 이런 거 되냐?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기술에 집중을 할 때 우리는 고객에게 감성까지 전달해주는 테슬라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. 자, 2021년 홀리데이 업데이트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함께한 차량 모델 3입니다. 라이트 쇼 보여드릴 거고요. 근데 잠시만요. 응카 채널에서요, 진정한 라이트 쇼 영상 준비 중이니까요. 꼭 잊지 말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